나왔니? 155 보자. 자, x제곱 더하기 3y제곱은 9다. 뭐 이런 식은 전혀 모르는 식이죠. 이것을 만족하는 실수다. 실수가 유일한 힌트네. 실수는 제곱하면 0 이상 기억하시고, 자, 구하라는 거 보자. X제곱 더하기 x 그 다음에 y제곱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됐지? 자, 그러면 나는 이런 식이 최소값을 구해야 되니까 일단 한 문자만 등장시켜야 되겠지. Y제곱은 뭐라 쓸 수 있는데 보세요. 3y제곱은 9 빼기 x제곱이야. 그 y제곱이라는 거는 3 마이너스 3분의 1 x제곱이야. 그 너네 집어넣어주면 x제곱 더하기 x y제곱 대신에 3 마이너스 3분의 1의 x제곱 이렇게 쓰면 큰 문제 없어 보이지? 근데 중요한 거는 범위야. 왜 범위가 생기냐면 실수라며. y가 실수니까 y의 제곱이 얘니까 이거 무조건 얼마 이상이야? 이거 0 이상이다. 요거 하나 중요해 보인다, 그지? 그럼 이 부등식에다가 양변에 빼기 3을 곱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9는 0 이하가 되면서 x의 범위가 생겨버린다. 빼기 3에서부터 3까지로. 이게 실수라는 말 때문에 생긴 일이다, 그지? 자, 마지막 계산만 합시다. 전개하면 마이너스 3분의 1 x세제곱. 지금 이거 인수분해 안 돼 있다. 인수분해 안 돼 있으니까 다 뜯어내야 돼. 마이너스 3분의 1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3x야. 됐네. 자, 지금은 뭐 사실 미분해서 값을 봐야 되기 때문에 얘는 미분을 하셔야 됩니다. 아까 같은 경우는 내가 왜 미분 안 했냐면, 자, 계속 복습해봐. 내가 앞에서 미분 안 했던 그래프는 전부 다 3창과 2창만 가지는 식이야. 지금 저기 1창만 나오지? 저런 거 너네가 계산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거든? 미분해봐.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3. 자, 0대 점 찾아볼게. 자, 마이너스 x랑 x 하시고요. 여기 3 주고 여기 1 주면 밸런스 딱 맞지? 자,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x 더하기 3, 그 다음에 x 더하기 1. 여기에 마이너스 될 겁니다. 아, 쓸 필요 없다. 자, 어디 어디에서 0대? 마이너스 1과 3에서. 자, 그려보자. 3차 함수 최고차 음수니까 이렇게 생겼거든? 어디에서? 마이너스 1에서. 그 다음에 3에서 극대극소를 가진다는 걸 알 수 있겠지. 맞네. 자, 그러면 비율 써주시면 같은 높이를 가지는 값은 2대 1이 된다 했으니까 이 좌표는 얼마 된다? 5가 된다는 것도 알겠지. 자, 반대로 얘랑 같은 높이 가지는 거.
여기 얼마다? 빼기 3 된다. 왜? 2대 1인데 여기 4 먹잖아. 두 칸 가면 된다, 그치? 자, 결국 문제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구하는 거야? 여기에서부터 3까지 보는 거잖아. 요까지 보래. 그럼 최대값은 사실상 3을 대입하나 빼기 3을 대입하나 똑같았겠다, 그치? 맞지? 이해하시겠어? 최소값, 아, 최소값 구하라 했네. 최소값 무조건 어디서 가진다? 마이너스 1에서 가질 겁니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정답이 나오겠지. 알겠지? 자, 여기서 너네가 인수분해 했다 치자, 예를 들어. 자, 아까 이 무슨 말이냐면 여기 막 인수분해 했다 쳐. 마이너스 3분의 1 묶어봐. x세제곱 더하기, 아니 x까지 묶어봐. 이 식은 마이너스 3분의 1 x를 묶으면 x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빼기 3x가 되고 그 다음에 더하기 9가 되면서 애초에 또다시 인수분해 안 되지. 이런 경우는 미분해서 그 값을 어디 어디에서 가지는지를 구한다. 아까 전에 계속 이쪽에서 풀었던 문제들의 특징은 3차항과 2차항만 있는 경우야. 이런 경우는 얘는 바로 풀 수 있고, 자, 이런 경우는 계산을 통한다. 알겠지? 1차항까지 있는 경우는 계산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오늘 154번하고 마칠게. 154번 보세요. 자, y는 x세제곱. 자, 여기 위에 t, t세제곱이라는 점이 있는데 얘가 y는 x 더하기 6까지의 거리를 gt라고 합시다 라고 되어 있다. 거리를 gt. 자, 옳은 것만 구하세요 라고 했거든. 자, 거리 구해보자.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이래. 살짝 그려볼게. 얘를 그리면 x절편 마이너스 6, y절편 6이야. 해서 직선이 이렇게 그려지고 3차 함수는 x세제곱만 가지고 있거든. 그지? 자, 그래서 얘가 봐라. 어떤 식으로 그려지냐면 여기서 예를 들어 빼기 6을 넣으면 엄청 크지, 그지? 엄청 큰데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접하고 극단적으로 그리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생겨버려. 자, 그러면 얘가 어떤 일이 생기냐면 봐라. 얘가 만약에 점이 여기 있으면 거리가 얘가 되지. 근데 만약에 점이 여기 있으면 거리가 얘가 되는 거지. 자, 신경 쓰자. 일단은 직선과 점 사이 거리니까 자, 바로 거리 구해볼게. GT는. 자, 직선을 일반형으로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 거리 구하시면 루트 2분의 절대값 대입하면 t 빼기 t 세제곱 더하기 6. 이게 거리식이지.
자, 그래프는 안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됐죠? 이해돼? 다시 거리는 얘란 말이야. 어떻게 그려야 돼? 다시 GT 한번 더 쓸게. 루트 2분의 1로 묶어내버리면 절대값 마이너스 t세제곱 더하기 t 플러스 6, 이게 거리에 관한 식이고 절대값 함수인 거지. 그럼 우리가 뭐 해야 되는데 이제? 얘를 그려야 돼. 얘를 그려서 어떻게? X축 아래 부분을 접어 올려야지 바로 GT가 된다고. 자, 그려보자 그러면. 자, 이 식을 절대값 떼고 일단 미분부터 해봐. 마이너스 3t제곱 더하기 1이야. 자, 0 되는 점 찾아보시면, 자, t제곱 얼마 나와? 3분의 1. 즉 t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에서 미분 계수가 0이야. 자, 최고차항 음수니까 이렇게 생겼을 거거든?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 돼. 여기가 루트 3분의 1이다. 이걸 현재 계산을 통해서 알아낸 거다. 자, 그 다음. 자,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얘를 봐야 된단 말이야. 얘가 언제 축에서 축을 만나는지, X축이 언제 들어오는지 봐야 된다고. 이해돼? 자, 절대값 현재 떼고 그리고 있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 대입해봐. 대입하면 마이너스 3 루트 3분의 1에다가 그 다음 더하기 t니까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 더하기 6인데 이게 무슨 값으로 나와? 무슨 값이야? 이게 무슨 값이야? 잠깐 축 좀 지워버릴게. 얘 양수야, 음수야? 양수야. 이게 양수라고. 그러면 축이 어디 있다는 거야? 저기 밑에 있다는 거야. 이해돼? 다시 3차 함수 최고차항이 음수니까 이렇게 그려지고 그 값을 어디서 가지는지 계산해봤더니 마이너스 루트 3과 루트 3분의 1에서 가져요. 그래서 여기가 극소부터 나오는 함수니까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 여기가 루트 3분의 1인데 내가 이 값이 대충 얼마일까를 봤더니 집어넣었더니 이 값이라고. 압도적인 양수지. 그러면 축이 어디 있다? 저 밑에 있다는 거잖아. 결국 여기 어딘가 떨어지는 함수가 이렇게 x축 만나는 뜻이야. 그러면 여기서 x축 만날 거고 여기서 절대값이 씌워지니까 이쪽이 접혀 올라가겠지. 이렇게. 결국 개형이 이렇을 거라고. 근데 너네 이 점도 구해지거든? 왜? 얘가 x축과 만나는 점을 우리 x절편이라고 부르지. x절편. 자, 함수식에다가 얼마 대입하면 0 돼? 2를 대입하면 0 되지. 이 점 2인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그려진 함수가 요게 바로 GT 그래프야. 자, 그럼 마지막 구하는 거 봅시다. 문제 보기 읽어볼게. 기역. 이 함수 연속입니까? 당연히 연속이죠. 니은. 0이 아닌 극소값 갖는다. 극소값 얘인데 이거 확실히 0 아니야. 0보다 훨씬 큰 극소값을 가져. 맞죠? 디귿. T에서 2에서 미분 가능하고 꺼져야 되죠. 이거 뾰족점에서 절대 미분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여기서 하나 중요한 거. 절대값 함수는 꺾인 점에서 무조건 미분이 안 돼. 자, 잠깐 다음 시간에 할 건데 잠깐 설명할게. 이거 보내줄게. 꺾인 점이 있으면 미분이 안 된다고. 그럼 예를 들자. 만약에 절대값 fx가 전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다 이렇게 해보자. 전 구간에서 미분이 가능하다는 것은 꺾인 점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야. 그러려면 어떻게 되면 되냐면 두 가지가 있거든. Fx가 애초에 x축과 만나지 않아야 되고, 만나지 않으면 당연히 꺾일 게 없겠죠. 예를 들어봐. 어떤 함수가 이렇게 생겼다 쳐봐. 아니, 꺾일 게 없지. 절대값 씌워봤자 자기 자신이니까. 그럼 전구가 미분 가능하겠지. 그런데 이래도 괜찮아. 접해도 괜찮아. 접하면 절대값 씌우면 얘가 부드럽게 꺾여버리거든. 해서 만나지 않거나 혹은 만나는데 어떻게 만나면 되냐면 접하면 돼. 접하게 만나면 전 구간에서 미분이 가능해. 알아듣니? 해서 지금 함수는 여기가 접점이 아닌 교점이었기 때문에 꺾여서 미분계수가 안 된다라는 뜻이고, 그 다음 중요한 거 하나 더. 나중에 배우겠지만 여기에서 아주 조금 오른쪽 떨어진 거랑 아주 왼쪽 떨어진 놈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부호가 반대로 뜬다. 자, 왜냐면 봐라. 여기 아주 왼쪽 좀 기울기 얘지. 아주 오른쪽 원래 기울기 얘지. 얘가 접힌단 말이야. 기울기 쫙 정확히 반대 나온다고. 자, 거기까지 체크하시고, 자, 고생했습니다. 자, 토요일까지 어디까지 풀어오시냐면 137페이지까지 열심히 푸시고, 쌤은 자기 역량껏 하십시오. 그 다음 내일 수원이지.
어,
수원 내일 뭐 해야 되지?
어,
우리 그 뭐냐 삼각함수 그래프까지 공부하기로 했다, 그지? 자, 쌤 다 풀어왔을 거라 믿고, 그지?
아?
안 푸셨으면 밤에 잠 자지 마시고. 고생하셨습니다. 가세요.